빠밤 빠밤 빰 빠바바밤. 안녕하세요, 미니미니입니다. 오늘은 문구점 후기를 찍어볼 겁니다. 드디어 시험이 끝나서 이렇게 문구점을 털어왔는데요. 생각보다 새로운 것들이 많이 나왔더라고요. 그럼 한번 하나하나씩 보러 가볼까요? 고고싱! 첫 번째로 클리어 치즈 슬라임입니다. 이렇게 되게 미니미니한 귀여운 통에 담겨져 있고요. 가격은 각 500원씩입니다. 한번 열어볼까요? 어머, 이거 부러졌는데요? 에이, 이게 뭐지? 이렇게 뚜껑이 원래 이렇게 부러지는 건가요? 오, 일단 엄청 투명하고요. 우와, 잘 늘어나요. 아, 이게 진짜 말랑말랑하고 느낌도 진짜 제 스타일이에요. 오, 기포 소리도 좀 나는 편입니다. 한번 다른 색도 봐볼까요? 오, 아, 이게 치즈인 이유가 있네요. 기존 젤몬에 비해서 진짜로 잘 늘어나요. 파란색도, 오, 진짜 예뻐요. 진짜 랩도 짱 잘 됩니다. 오, 완전 색깔 진짜 예뻐요. 마지막으로 연두색. 짱! 오! 더 물에 잘 녹아서 액괴가 잘 만들어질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비록 기포가 생겼지만 그래도 색깔이 예쁩니다. 500원치고 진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드립니다. 그 다음으로 머랭 치즈 슬라임입니다. 이거는 각각 1,000원씩이고요. 색깔은 연두색과 보라색을 사봤는데요. 한번 바로 뜯어볼까요? 먼저 메론색부터 이렇게 마개가 있네요. 열려라! 오! 대박. 한번 꺼내볼게요. 오! 엄청 푸딩 같아요. <laughs> 이게 뭐지? 느낌 엄청 신기한데? 탱글해서 진짜 잘 안 늘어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이렇게 진짜 쭉쭉 잘 늘어납니다. 우와, 대박. 오! 보라색도 한번 봐볼까요? 아! 이거의 단점은 여는 점이 힘들다는 점입니다. 역시 탱글탱글하고요. 오! 잘 늘어나요, 진짜. 아, 뭔가 느낌이 진짜 새로운 느낌이에요. 단단히 늘어난 것 같으면서도 엄청 부드럽게 늘어나요. 오, 기포 소리도 좋네요. 이거는 새로운 느낌을 원하시는 분들은 한번 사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생크와 초코의 만남이라는 슬라임이고요. 민트맛 생크림, 딸기맛 생크림, 화이트 초코, 스위스 초코 맛을 샀고요. 정말 색깔들이 너무너무 예뻐요. 먼저 민트맛 생크림부터 볼게요. 열려라! 오! 이거는 그냥 아이클레이에 핸드크림 넣은 느낌인데 색깔은 진짜 진짜 예뻐요. 근데 보통 클레이도 이 정도 양이면 1,000원 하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 색깔도 진짜 예뻐서 액괴 만들 때 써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딸기맛 생크림. 역시 점토 느낌입니다. 그리고 향은 달다구리한 향이 나서 좋아요. 이 핑크색도 색깔이 진짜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슬라임꽃. 이것도 다시 넣어주고 다음은 화이트 초코 슬라임. 색깔이 진짜 바닐라 아이스크림 그 색깔 진짜 똑같아요. 우와, 이거 양 진짜 많다. 이거는 양이 꽉 찼어요. 오, 진짜 바닐라 아이스크림 향이 나요. 진짜 먹음직스럽다. 한 입 먹고 싶어요. <laughs> 이게 폭신한 느낌도 있어서 폭신한 액괴 만들 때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다시 넣어주고 마지막으로 스위스 초코 슬라임. 이게 실제로 보면 진짜 초코색이에요. 오, 얘는 살짝 더 묽은 느낌인데요. 오, 얘는 다른 슬라임들에 비해서 좀 더 촉촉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1,000원치고 클레이 양도 많고 이 통을 액괴통으로 써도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찹쌀 자연 치즈 슬라임. 가격은 1,000원이고요. 한번 뜯어볼게요. 오, 대박! 여러분 진짜 치즈 같아요. 맛있는 치즈 냄새가 나요. 아, 갑자기 치즈 먹고 싶어진다. <laughs> 오, 기포 소리도 좀 나는 편이고요. 진짜 모짜렐라 치즈같이 쭉쭉 잘 늘어나죠. 슉. 그리고 이 느낌이 딱 뭔가 많이 만지면 부풀 것 같은 슬라임이에요. 우와, 이거 1,000원치고 진짜 강추드려요. 강추 강추. 짠. 요런 느낌입니다. 그 다음으로 chewing 슬라임 가격은 1,000원이고요. 이렇게 그라데이션이 있어요. 오, 일단은 위에는 좀 점토 느낌이고요. 이렇게 색깔의 차이가 좀 있습니다. 오, 이거는 모짜렐라 그 슬라임보다 더 잘 늘어나요. 좀 더 물이 더 들어간 느낌? 그리고 얘는 뭔가 진짜 껌같이 쫀득쫀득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살짝 메로나 느낌도 나고 진짜 쭉쭉쭉쭉 잘 늘어난답니다. 이렇게 되게 부푸는 감도 있어서 인스타 마켓 슬라임과 비슷한 느낌도 있는 것 같아요. 이름을 짓는다면 녹은 메로나라고 짓고 싶네요. <laughs> 우와, 이만큼 부풀었어요. <laughs> 뚜껑이 안 닫힙니다. 흑흑. 이것도 1,000원치고 정말 괜찮은 슬라임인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엿처럼 쫀득 엿가락 슬라임. 이건 2,000원이고요. 한번 뜯어볼게요. 정말 딱 봐도 뭔가 쫀득쫀득해 보여요. 오! <gasps> 여러분 엄청 딱딱해요. <laughs> 진짜 엿 색깔이죠? 호박엿. 늘리기가 정말 힘듭니다. <laughs> 근데 냄새는 하나도 엿 냄새는 아니고요. 2,000원 치고는 살짝 만지기가 힘들어서 저라면 영상으로 대리만족하고 끝낼 것 같아요. <laughs> 이거는 그냥 딱딱한 슬라임입니다. 그 다음으로 뽀드득 슬러시 슬라임. 가격은 2,000원이고요. 뽀드득? 신기하네요. 한번 열어볼게요. 여러분 이게 마블링이 있어요. 자세히 보시면. 어? 이거 그건데? shaving foam 슬라임? 이거 shaving foam 슬라임이랑 느낌 진짜 똑같고 향도 똑같아요. 그냥 딱 shaving foam 슬라임이 1,000원이잖아요. 그거 딱 두 개에서 2,000원 된 기분인데요. 근데 제가 알던 것보다 느낌이 좀 더 탱글탱글해진 것 같아서 글리세린을 조금 넣어서 풀어주도록 할게요. 좋아져라, 좋아져라! 짜잔! 아까보다는 더 좋아진 것 같습니다. 좀 더 말랑말랑해졌어요. 근데 shaving foam을 좋아하던 사람으로서는 저는 이 슬라임 만족합니다. 그 다음으로 clean and clear 깨끗한 슬라임입니다. 정말로 투명투명한 클리어예요. 한번 볼까요? 우와! 짱 투명해. 문제는 느낌. <laughs> 뭐야, 왜 이렇게 잘 끊겨? 뭔가 아빠 향수 냄새나요. <laughs> 얘가 너무너무 탱글해서 좀 잘 끊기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얘도 한번 글리세린을 넣어볼까요? 이렇게 녹였는데요. <laughs> 글리세린을 너무 많이 넣어서 좀 녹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양이 부풀어서 통에 안 잠긴 요 chewing 슬라임을 한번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클리어 슬라임에 과연 어떤 슬라임이 될까요? 갑자기 슬라임 섞기가 되어버렸네요. 우와, 딱 제가 좋아하는 슬라임 느낌이 되었어요. 슬라임 섞기 성공! 그 다음으로 공룡알 슬라임이 가격은 각각 9,000원씩이고요. 저번에 핑크색 했으니까 이번에는 주황색과 보라색을 사와봤습니다. 와! 정말 벌써 케이스부터 삐까번쩍합니다. 아, 그리고 제가 저번에 이렇게 열려고 했는데 여기 아래 원래 이렇게 뚜껑이 있었어요. 오! 여러분 이것 봐요. 일단 여기 안에 있는 피규어. 우와, 마블링의 자태 보세요. 진짜 이 예쁨 때문에 제가 이 9,000원 주고 산 겁니다. 너무 예뻐요. 보라색도 볼까요? 오! 대박! 여러분! 보라색은 더 예뻐! 대박!
여기에는 무지개 피규어가 들어있어요. 정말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짱짱. 저번에 제 액괴를 개그맘이 민짱에게서 써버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다른 색도 한번 사봤는데요. 진짜 사길 잘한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예쁘죠? 이걸로 무슨 액괴를 만들면 좋을지 댓글로 꼭 달아주세요. 그 다음으로 치즈 전진만 도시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진만이 뭘까요? 여러분들 아시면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가격은 1,000원이고요. 색깔은 이렇게 예쁜 핑크색으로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이거 진짜 옛날 젤기통 아닌가요? 대박. 추억도다. 오, 역시 잘 늘어나요. 역시 치즈가 들어가면 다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색깔도 진짜 예뻐요. 오, 기포 소리도 정말 잘 납니다. 1,000원치고 양도 많고 괜찮은데요? 이걸로 액괴 만들어도 진짜 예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벌꿀 라떼 치즈 슬라임. 가격은 1,000원이고요. 제가 이렇게 캔 치즈몬 진짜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파란색으로 구입을 해보았어요. 색깔 진짜 너무 예뻐요. 에메랄드빛이죠? 진짜 아쿠아 푸딩을 만지는 느낌이에요. 미니 바풍! 퐁당퐁당합니다. 정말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여러분들 캔 치즈몬은 사랑입니다. 그 다음 볼 슬라임은 휴지통 슬라임인데요. 가격은 각각 2,000원씩이고요. 크기는 이렇게 다른데 둘 다 2,000원이에요. 오! 아, 그냥 젤몬 느낌인 것 같아요. 여러분, 손이 안 닿아요. <laughs> 이렇게 기다란 펜으로 뜯어야 되나봐요. 우와, 양 진짜 대박 많죠? 느낌은 그냥 젤몬 느낌이에요. 좀 더 말랑말랑한 젤몬? 투명하고 색깔도 진짜 핑크빛이 예쁜 핑크예요. 500원짜리 젤몬 4개 사느니 차라리 이걸 사는 게 더 이득이라 봅니다. 그 다음으로 파란색 쓰레기통. 우와, 진짜 파랑이 엄청 진해요. 헉, 대박! 느낌이 이거는 젤몬이 아닌데요? 우와, 좀 더 치젤몬 섞인 젤몬 느낌? 제가 정말로 좋아하는 느낌이에요. 엄청 말랑말랑하고, 오, 거품도 잘 돼요. 기포 소리도 잘 나고, 이거 정말 양은 적지만 정말 좋은데요? 이렇게 두 개 중에 양은 얘가 더 많지만 느낌은 얘가 더 좋아서 같은 가격이지만 사라고 하면 전 얘를 살 것 같아요. 이게 느낌이 진짜 치젤몬이 살짝 들어가서 더 젤리젤리스러운 느낌이 나서 정말 제 취향입니다. 이거 보이신다면 정말 추천드려요. 짱짱! 짜잔! 그 다음으로 볼 것은 I'm Real Slime 슬라임인데요. 가격은 각각 2,000원씩이고요. 뭔가 진짜 음료수처럼 이렇게 담아져 있어요. 메론맛, 코코넛맛, 포도맛 이렇게 있고요. 먼저 멜론맛부터. 오, 진짜 음료수 같아. 여러분, 이것도 진짜 빼기가 힘들어요. 오, 쭉! 짠! 색깔도 정말 예쁘고 투명투명 and 완전 양도 많지 않나요? 좀 말랑한 젤몬 느낌인 것 같고 일단 색깔이 진짜 투명하고 예뻐요. 양은 진짜 젤몬 2,000원어치에 딱 적당한 양입니다. 이번엔 파란색을 볼게요. 짜잔! 파란색도 진짜 예쁘죠? 여러분들이 댓글에 좋은 아이디어 남겨주시면 진짜 꼭 찍어볼게요. 마지막으로 코코넛 맛도 뽑아볼게요. 오, 짠! 이렇게 드디어 다 뽑았습니다. 얘는 진짜 뽑기가 제일 힘든 것 같아요. 느낌은 그냥 진짜 젤몬 느낌이에요. 이게 2,000원치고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짠! 마지막으로 대망의 과일 치즈 슬라임입니다. 색깔이 진짜 진짜 예쁘죠? 이거는 개당 1,000원이고요. 바로 한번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거 딱 제가 좋아하는 치즈몬 느낌이에요. 대박!
느낌 짱 좋아요. 보기만 해도 이런 느낌 감 오시죠? 그 다음으로 연두색. 오, 색깔 진짜 예뻐. 진짜 색깔이 진짜 진짜 너무 예쁩니다. 정말 맑고 투명해요. 연두색입니다. 얘도 느낌 짱 좋아요. 오. 그 다음으로 노란색. 짠! 뭔가 레모나 생각나는 비주얼인데요? 오, 완전 투명투명하고 퐁당퐁당해서 진짜 액괴 만들 때 쓰면 진짜 느낌 짱 좋은 액괴가 만들어질 것 같지 않나요? 저만 그런가요? 그 다음으로 핑크색. 핑크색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역시 핑크색 진짜 제 사랑입니다. 완전 퐁탱퐁탱하고 젤리 느낌도 있어가지고 정말 이걸로 꼭 나중에 혼자서 액괴를 만들어 볼 거예요. 마지막으로 보라색. 우와, 보라색도 진짜 예쁘다. 포도잼 액괴 만들면 될 것 같아요. 깍! 느낌 짱 좋아요. 이렇게 퐁당한 느낌은 만지기만 해도 행복해진다는. 이렇게 5개 다 진짜 1,000원치고 가성비가 정말 짱인 것 같습니다. 보신다면 진짜로 강추드리니까 꼭 사세요. 오늘은 이렇게 해서 문구점 후기를 남겨봤는데요. 이 문구점 슬라임들로 제가 무슨 액괴를 만들어줬으면 좋겠는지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그러면 미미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